보기 분석 해볼게. 김인향전 맞지 얘들아? 김인향전 맞지? 자, 보기 분석 먼저 가봅시다. 얘들아, 고전 소설을 읽을 때는 촬영 잘 되고 있지? 고전 소설을 읽을 때는 어떤 문제들이 있냐면 쓸데없이 장황하게 써져 있는 경우가 많다 그랬어. 그럴 때는 필요한 것만 쭉쭉쭉쭉 해서 모아라, 이어 타기하라 이런 얘기 했었다. 이어 타기하라. 기억나지? 자, 문학작품에서 모티브들은 서로 결합해 서사적 의미를 생성한다. 얘들아, 서사가 뭔지 알지? 스토리텔링을 한다는 얘기야. 그래서 김인향전의 서사에는 전처의 소생이 계모와 갈등하여 비극적 사건이 발생하고 그로 인한 어, 원한을 해소하는 계, 계모 모티프, 계모 모티프의 동그라미. 그리고 여기에 혼사장애를 극복하고 혼인을 하는 혼사장애 모티프. 그러니까 어, 계모 때문에 원한이 생기는 케이스, 그게 계모 모티프고, 그리고 결혼하기 힘든데 결혼을 방해하는 요소를 이겨내고 결혼에 성공하는 혼사장애 모티프가 있다. 그리고 인물들의 노력으로 혼사장애를 극복하는 과정에서 서로에 대한 믿음과 진실된 마음, 별로 중요한 거 없어요. 그러니까 두 가지가 나올 거야. 나쁜 계모 등장, 그리고 어 그래서 뭐 전처의 소생 문제, 그리고 뭐 있어? 혼사장애, 결혼 못하게 자꾸 방해해. 됐습니까? 이 두 가지만 잘 파악해주면 된다. 어. 지문 가보자. 이거 빠르게 가자 얘들아. 난이도 별로 어렵지 않은 것 같으니까 가봅시다. 음. 좋아요. 자, 이, 여기부터지?
예.
이때 한림이. 이때 한림이, 얘들아 이제 알고 있지? 한림이라는 거는 직책이다. 한림학사.
예.
근데 이름 대신에 부르기도 해. 예를 들어 사장님 이렇게 부르듯이 사회적 지위가 담겨있는 즉시예요. 인향의 오라비인 인형과 인향이가 있고 그의 오라비가 인형. 됐어요? 어떻게 사람 이름이 돌? 됐죠? 인형과 같이 인형의 집으로 돌아와 인형에게 이르되. 그러니까 어, 한림이 인형이랑 같이 돌아와서 인형에게 이르되 인향소저가 나와 백년가약을 맺었대. 필연 나를 위해서 의복을 지어두었을 것이니 들어가 찾아보리라 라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뭔 상관이냐면 이제 한림이가 있어. 한림이 직책이라 했다. 이. 어.
예.
이 인물과 인형이라는 인물이 있어요. 이렇게 둘이 같이 있어. 둘이 인형의 집으로 돌아왔어. 인형 하우스. 인형의 집으로 왔어요. 됐어?
예.
와가지고 내가 누구랑 지금 러브 러브야? 인향이야. 됐어? 그래서 이 집에 뭐가 있을 거야? 의복이 있을 거야 하고 해서 인형이 여기서 이렇게 찾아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로 비단 의복이 있었다. 인형이 일장통곡해. 갑자기 눈물을 펑펑 흘러. 그래가지고 가지고 나 왜 눈물 흘릴까? 죽었겠죠? 아닌가?
예.
뭐 죽, 죽은 게 아닐까? 아니면 어디 끌려갔거나? 어, 일장통곡하다가 가지고 나와서 한림에게 줍니다. 한림이 의복을 받고 더욱 슬퍼. 눈물이 옷깃을 적시더라. 수품 제도를 자세히 살펴보고 칭찬 말. 아깝도다 이 재주. 이 의복 짓는 재주를 어디 가서 다시 볼꼬 하고 탄식하다가 인형 빠이빠이 하고 집으로 왔어. 얘가. 얘가 이제 집으로 옵니다. 집으로. 홈. 오케이? 얘들아?
예.
집으로 왔어요. 한림이 저녁을 먹었어. 그리고 노곤노곤하니까 일찍 잤어. 비몽사몽하는데 인향소저가 소매로 낯을 가리고 와서 등장합니다. 자, 어디다 세모? 비몽사몽 간에 세모. 이거 왜? 인몽.
오랜만에 본다.
오랜만에 보죠? 인몽. 꿈속에 쇽 들어갔다. 질문 여기까지 없지?
예.
어, 꿈속에 쇽 들어갔어요. 어, 어디야? 근데 너무 내려왔어. 어디가 온 거야? 어메, 어디야? 어? 여기지. 어. 자, 한림는 나를 모르시나이까? 첩은 다른 사람이 아니오라. 심천동에 가서 죽은 인향의 홍백. 그러니까 나, 걔가 누구래? 인향. 내가 말했지, 인향 죽었다고? 왜냐면 아까 이 전처 소생에 대한 얘기가 했잖아. 그래서 죽었을 거란 추측을 했잖아. 그래서 죽은 인향의 혼백이로소이다. 가련한 혼백에 의지할 곳도 없고 위로해 줄 사람도 없사와 슬픔을 이기지 못하였으니 천만의 한림의 덕택으로 축문까지 읽어주시고 원혼을 위로하여 주시니 귀신이라도 어찌 그 은혜를 모르, 모르오리까. 그러니까 봐봐. 지금 한림이랑 인형이랑 인형이네 집에서 어, 인향이 죽기 전에 지어놓은 그 비단 옷을 발견하고 한림이는 슬픈 상태로 집에 와서 잠들어서 꿈속에서 얘를 만난 거야. 근데 얘가 한림이 뭐 했어? 이 인향이가 죽을 때 원혼을 위로하여 줬으니까 너무너무 감사해요 한 거예요. 됐죠? 첩이 전생의 죄가 중하여. 첩이, 이거 실제로 전생의 죄가 있다 일 수도 있지만 그것보다도 그냥 의례적인 얘기야. 내가 전생에 큰 죄를 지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사는구나 이런 느낌일 수 있어요. 전생의 죄가 중하여 일찍 모친을 이별하고 어머니가 일찍 돌아가셨대. 계모의 누명을 애매히 쓰고, 계모의 누명, 계모가 잘못했는데 그 누명을 자기가 쓰, 썼다는 얘기가 되는 것 같아요. 애매, 애매하게 쓰고 죽사와 철천지한을 설원할 길이 없었더니 명철하신 성주님을 만나 원수를 갚샀고 또한 한림이 금이 환향하사, 그러니까 원수를 갚았고 한림이 금의 환향해서 원혼을 위로하여 주, 주었어. 그러니까 어떻게 해결이 된 거야. 하지만 문제는 뭐야? 이미 죽었는데 어떻게? 한림은 저를 재생코자 하시거늘, 이게 포인트죠. 재생코자 하시거늘, 나를 부활시키고 싶니? 하늘께 축수하와 금생연분을 이루게 하옵소서. 하늘에게 이렇게 뭐 잘 빌어보세요. 첩의 모친은 옥황상제께 상소했고요. 첩은 염라대왕께 발언했으니까 한림은 진심으로 하옵소서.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됐죠?
예.
그게 어떻게 구현이 되는지 밑에서 한번 보자고. 음. 그러고 나가니까 한림이 언덕에 미끄러져. 깨니, 세모, 모, 강몽. 한림이 날이 새기를 기다려서 부모께 몽사를 아뢰고 내 이러이러한 꿈을 꿨어. 이렇게 하늘에다 빌어보래. 일가 친척과 원근 제족을 모으고 각 처의 법사를 불러서 삼, 심천동으로 나아가니 산천은 첩첩하고 녹수는 잔잔한데 뭇 새소리 사람의 심회를 도는 듯하더라. 심천동에 다다라가지고 묘 전에 제물을 차려놓고 모든 중들이 가사를 입은 후 하늘께 축수하며 옥황리를 불러 시킨 대로 한 거잖아. 제발 부활시켜줘. 진심으로 하랬잖아. 그렇게 한 거예요, 실제로. 그러니까 지금 스토리가 어떻게 되고 있는지 알겠지? 이 한림이라는 사람이 그래서 이 묘에 간 거예요. 묘. <laughs> 슉슉. 뭐가? <laughs> 죽을래? 이렇게 있을 리가 없잖아. <laughs> 뭔 소리야 이게. 음, 비석이 이렇게 앞에 있지.
오.
비석이 있고 이게 이렇게 있는 거죠? 어? 이렇게 있겠지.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렇게 다 데리고 가는 거야, 사람들.
예.
음. 그리고 여기다 이제 이렇게 엎드려서 절하면서 뭐 하는 거예요? 절하면서 뭐예요?
어, 상현.
어? 소원술을 쓰는 거죠.
예.
옥황 소원술 이렇게 딱 해가지고 옥황이 내려오겠죠. 뭐냐? 이러고 띠용? <laughs> 어, 이, 이 소원술을 쓰고 있는 거예요. 옥황상제님 불쌍하지 않으세요? 얘 다시 살게 해주세요. 그럼 뭐, 뭐 해골이 이렇게 나오겠죠? 야호 부활. 이런 거를 이제 희망하고 있는 거야. 어떤 상황인지 알겠어?
예.
그래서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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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야 되는 거죠? 뭐 어쨌든 그런 상황이죠. 무수히 축원하고 김낭자가 지부의 왕께 발언하였나이다. 만일 회생하면 어찌 황천후토께서 모르시 모르시리까? 이렇게 뭐 뭐 이것저것 하면서도 이게 무슨 내용이야? 몰라. 그거 중요하지 않아. 뭐가 중요한 거야? 그냥 열심히 빌었다라는 거예요. 정성이 하늘에 닿았어. 석양이 되매 제전을 파하고 이걸 파, 파하고 집에 들어와서 등촉, 그러니까 불을 밝히고 있었어. 그러니까 정말로 등장합니다. 묘에서 걸어왔는지 좀비가 됐는지 진짜 집에서 있었더니 어, 낭자가 옵니다. 오늘 어, 정성하심을 하늘이 감동하고 첩을 측은히 여기서서 이렇게 등장했지요. 아, 근데 봐봐. 한림은 명일 아침에 음식과 이 약물을 가지고 심천동으로 오소서. 그러니까 나 등장했다, 나 부활했다 하고 온 게 아니야. 이거 들고 와 하고 또 슉 사라져. 됐어? 그러니까 이것도 뭐겠어? 오케이, 꿈이었어. 그러면은 등촉을 밝히고 있더니 하고 쉼표 여기서부터 꿈인 거야. 인몽 강몽인 거야. 오케이? 이거 잘 잡아내야 돼. 그래서 이 두 번째 꿈, 첫 번째 꿈에서는 뭐야? 네가 나를 살리고 싶거든 어, 진심으로 축원을 해라. 됐어요? 두 번째 꿈에서는 뭐 한 거야? 너가 정말로 잘했더라. 그래서 뭐 줬어? 회생수 줬어. 기생수 아니고 회생수야. 알겠죠? 이거를 줬으니까 이거를 갖고 오면 내가 살아날걸? 하고 또 둘 다 꿈이었다. 한림이 자세히 보니까 그 옆에 약병이 있었대. 어. 내가 볼 때는 이 친구가 술을 먹고 잔 게 아닐까 싶어요. 한림이 어, 대희하여 크게 기뻐한 거죠. 우헤헤 개꿀 이렇게 해가지고 가가지고 이제 뭐 하러 가는 거야? 응? 이제 부활 의식을 치러야 될 거 아니야.
예.
그래서 이제 갑니다. 제물을 차려가지고 인형과 같이 심천동으로 찾아갑니다. 낙락장송은 회색, 희색을, 회색을 띄어, 희색이야? 어, 희색을 띄어 한림을 반기는 듯. 산간의 두견새는 한림을 부르는 듯. 그러니까 이런 거는 뭐냐면은 얘네들이 다 어떤 그리움의 마음 또는 안타까움의 마음, 그런 것들을 다 상징하는 어떤 단어들이에요. 얘네가 다 임을 보고 환영하는, 오, 긴 거 봐. 환영하는 듯하더라. 자, 드디어 부활의 시간이 왔어요. 한림 일행이 심천동에 당도했어요. 그래서 묘전에 제물을 차려놓고 분향 재배한 후에 제문을 읽어요. 그 제문에 하였을 때 유세차 모년 모월 모일에 감고 감소고우, 감소고우가 뭐예요 얘들아?
어,
써있잖아. 감소고우가 뭐야? 슝슝슝슝.
감이 밝혀 아래.
어?
감이 밝혀 아랜데요.
어, 감이 밝혀 아래, 아래입니다. 한 거죠. 한림은 옥황상제 전에 일배주로 축원하오니 어, 불쌍하온 김낭자를 다시 회생케 하고, 그러니까 뭔 얘기야? 부활 좀 시켜주세요 해서 한, 한 거예요. 그 다음에 제물을 파고 제물을 차려 묘전에 놓고 재배하는 축문을 읽으니 하였으되 유세차 모년 모월에 한림 유성유는 일배주를 김낭자 좌하에 올리나니 흠향하옵소서. 도시의 구리 한림의 재원의 모든 것을 용서하시고. 이거 뭐야? 그냥 그냥 무슨 주문 외듯이 제발 제발 살려주세요, 제발 살려주세요 이런 거 하는 거예요. 즉시 인형과 같이 분묘를 헐고 신체를 보니 목과 얼굴이 조금도 안 썩었어. 어? 이렇게 딱 어, 이렇게 막 했잖아. 부활하게 해주세요 한 다음에 뭐 해야 돼? 묘를 파야 돼. 파묘야. <laughs> 아, 험한 것이 나오는 거지 이제. 됐어? 해가지고 이제 파묘를 합니다. 이렇게 파요. 팠는데 이제 묘가 서 있어. <laughs> 뭐 묘가 서 있으면 안 되지? 파묘 안 봤니 영화? 어, 묘가 서 있으면 안 돼요. 어쨌든 서 있다고 치고 뚜껑을 엽니다. 이렇게 뚜껑 열어요. 어, 뽑은 했더니 눈, 코, 입이 멀쩡해. 어, 어.
미란가?
근데 머리카락은 없어. <laughs> 어쨌든 멀쩡해. 됐어요? 이 상태가 오, 오 마치 자는 듯해. 됐어요? 어. 음, 음. 인함은 뭐예요, 얘들아? 동생이야? 지금 처음 나온 거네, 이거?
예.
인형과 같이 분물 얼고 신체를 보니 목과 얼굴이 조금 더 안 썩었어. 인향과 동생 인함이 자는 듯한 둘이 있었던 거야? <laughs> 짜잔.
가족론가?
<laughs> 잘 모르니까 이렇게 그렸어요. 자, 이 상태에서 한림이 즉시 회생수를 뿌립니다. 물 착! 뿌렸어. 얼마 후에 숨을 후 쉬고 두 소적. 맞네. 세트로 있었네. 서로 돌아눕는지라. 아, 이 얼굴 보고 잠들었어. 아, 이러고 돌아눕는 거예요. 됐어요? 한림이 일변 하인들에게 명해가지고 보교를 가져오라 해서 태워가지고 기뻐가지고 우후 하고 이제 데려오는 겁니다. 이때 유공부부 한림을 심천동에 보내고 궁금히 여기더니 이윽고 하인들이 보교를 메고 들어오는지라. 유공이 묻는 겁니다. 니 댁 내행을 우리 집으로 매시는 그 사람 누구니? 라고 하는 거야. 니네 애야 라고 하는 거예요. 댁내 행위로이다. 행위오이다 하는지라. 유공 부부 즉시 보교 문을 열고 보니 그 두 소저가 살아있어. 그래가지고 이렇게 되고 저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된 거야. 전후 수마를 고합니다. 이게 뭐야? 요약적 제시를 해줬어요. 그래서 즉시 방에 불을 덮게 떼고 소저를 누인 다음에 친히 사지를 주물러. 그러니까 얘네가 어 이제 좀 살겄다 하고 이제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유공 부부며 한림이며 인형이며 다 기뻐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 즐겨함은 이루 측량, 측량하지 못할러라. 노부인이 즉시 의복을 갈아입히니까 전일보단 인양 인함이 조금도 다름이 없어 제대로 살아났어. 이 소문이 평안도 일경에 자자하니까 일가 친척들이 신기하게 여기는 건 물론이고 이름에 노소부인이 구경 오는 자가 구름 같더라. 다 구경하러 온 거야. 신기하잖아. 인형이 두 누이의 손을 잡고 눈물을 엉엉엉엉엉. 됐어요? 그러니까 오빠 하나에 여동생 둘인가 보네요. 됐죠? 그래서 지난 일에 대한 회포를 이기지 못해서 못내 좋아라 춤을 추더라. 됐나요? 이런 식으로 이제 세월이 여류해가지고 언간 원려가 지남에 유공부부 뭐시기 뭐시기 해가지고 결국에 뭐야? 인형을 혼인시키니 얘들아 이거 봐봐. 혼사장이 혼사장이 뭐였어? 죽어 있었잖아. 죽은 자랑 혼인할 수 없잖아. 그래서 얘네를 부활시키기까지가 혼사장이었던 거야. 그럼 이거는 뭐였어? 이거는 요약적으로 나왔던 거지. 뭐? 언제 나왔어? 언제 나왔어? 그 귀신이 돼가지고 첫 번째 꿈에 찾아와서 내가 계모의 죄를 애매하게 뒤집어서 가지고 뭐시기 뭐시기 그 내용이었다는 거예요. 하지만 이게 사실 이 계모에 대한 문제는 해결이 됐어 안 됐어? 되어 있는 거야. 이미. 왜? 아까 뭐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해결은 됐지만 내가 이미 죽었는데 어떻게 해요? 이런 얘기 했잖아. 기억나 안 나? 첫 번째 꿈에서 얘가 직접 얘기해줬잖아. 누가? 어, 얘가 <laughs> 이 대머리 아가씨가 얘기해줬잖아. 기억나? 그러니까 봐봐. 이거에 대한 문제는 이미 해결이 됐어. 하지만 문제는 뭐야? 죽어 있잖아. 그래서 부활시켰다. 그게 혼사장의 해결. 그 다음에 혼례를 지내니까 인산인해를 이루었더라. 끝! 질문!
재밌습니다. 재밌지? 어, 이렇게 읽으면 됩니다. 그래서 문학은 어려운 거는 이것만 있는 것 같으니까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왕진구 최고의 국어학원, 성공적인 입시를 위한 성공 솔루션.